아, 좋아요, 좋아요 좋아요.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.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. 해 있잖아. 아이게 <laughs> 귀엽, 귀엽, 귀엽게. 있잖아. 네가 나를 사랑해. 그래야지. 아니 잘하고 있었는데 왜? Five, s 있잖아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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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표정이 너무 고정이 있어. 아, 아까 내또 하나도 아. 있잖아, 내가 너한테 받을 돈이 있어. 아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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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할 말이 있는데, 받을 돈이 있어. 나 열심히 하고 싶은데요, 진짜로. 예, 살려줘. SF 표준이라니까요. SF 생기네. 잘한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너를 좋아해. 있잖아, 내가 너를 사랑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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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해 와 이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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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중이 아. 됐어요.